논산 제6경인 개태사는 천호산 자락에 위치하며 태조 왕건이 후백제를 정벌하고 후삼국을 통일한 기념으로 창건한 고려의 개국 사찰이다. 고려 말까지는 왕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던 곳으로 최근에 왕건의 어진을 모신 어진전을 복원하였다. 극락대보전에는 태조 왕건이 삼국 통일의 위업을 달성한 후 조성했다는 삼존석불이 있다. 삼존석불은 조선시대 이전의 불상 중 걸작에 속하는 작품이라 할 수 있으며 키가 큰 주존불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은 좌우 협시불이 있다. 개태사에서 가장 인상 깊은 것은 직경이 약 3m, 높이가 1m 정도 되는 거대한 가마솥이 있다. 흔히 고려 때 스님들이 국을 끓이던 솥이라고 하는데 신동국여지 승람에는 장을 끓이던 솥으로 적혀 있다.